네, 요즘 외국인 관광객들이 올리브영 아니면 이곳으로 몰려간다고 합니다. 어딜까요? 바로 편의점입니다. 십 년 넘게 지금 편의점 업계에 계시고 또 관련 책도 출간하신 분이죠. BGF 리테일의 유현, 유철현 수석 매니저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수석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름을 틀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예, 지금 내신 책 이름이 어쩌다 편의점인데 진짜 어쩌다가 편의점을 들어가시게 된 거예요?
네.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타의 어떤 취업준비생들처럼 다양한 기업에 이제 그 입사 지원을 했었는데요.
네.
제가 이제 편의점 회사랑 이도, 이동통신회사, 이제 맥주회사 이렇게 운 좋게 이제 면접을 보고 합격을 했고, 그 중에서 이제 편의점 업종이 굉장히 좀 트렌디하고 재밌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이제 결국에 편의점으로.
어. 실제 트렌디하고 재밌던가요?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일을 하면서도 굉장히 이제 숨이 가쁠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고 있고요.
가보시니까? 어, 그렇군요.
관심도 많습니다.
지금 어, 우리 투자자분들께 좀 실제 업계 생생한 상황을 좀 여쭈려고 어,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 외국인들이 편의점으로 그렇게 몰려간다면서요?
네. 네.
지금 올 들어 지난달까지 씨유에서의 외국인 결제수단 이용 건수를 봤더니 뭐 일 년 전보다 이백오십 퍼센트 급증했다 이런 분석도 있던데 내부적으로는 이렇게 잘 나가는 비결을 어디에 놓고 계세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우선 외국인 분들의 어떤 관광 형태가 좀 달라졌는데요.
네.
기존에는 이제 단체 관광이다 보니까 백화점이나 면세점 쪽을 주로 방문을 하셨고, 최근에는 이제 개인 단, 개인 관광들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생활 속에서 가장 가까운 편의점으로 많이 몰려오고 계시고요. 특히 저희가 홍대 라면 라이브러리라고 라면을 한 백삼십여 종 이렇게 도서관처럼 꾸며놓은 점포가 있는데, 거기는 사실 라면 매출만 보더라도 내국인보다는 외국인 매출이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할 정도로 뭐 일본의 뿐만 아니라 중국의 유력한 뭐 언론사들도 취재로 오고 되게 다양한 내외국인의 유튜버들 분들도 굉장히 많이 방문을 하고 계십니다.
네. 어. 네. 어. 근데 일부 뭐 점주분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아, 요즘 뭐 편의점 포화 상태다, 좀 먹고 살기 너무 힘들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정확히 편의점 업계가 지금 어려운 게 맞습니까?
네. 네.
잘 나가는 게 맞습니까?
어, 사실 객관적인 지표로 말씀을 좀 드리면 편의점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유통업체 중에서 유일하게 매년 성장을 하고 있는 업종이고요.
네.
그리고 사실 편의점이 포화가 아니냐라는 얘기는 제가 이천십 년도 첫 입사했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십 년 넘게 듣고 있는 얘기입니다.
예.
근데 이제, 어, 객관적인 지표를 보면 편의점 본사뿐만 아니라 가맹점 매출도 이제 매년 수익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요.
음.
물론 경쟁이 치열합니다만은 아직까지 성장 잠재력이 좀 높다고 보는 게, 어, 국내 동네 마트나 작은 슈퍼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 삼만 개 정도가 남아 있어요.
네.
그래서 삼십 년 동안 편의점이 약 오만 개가 됐으니 그거를 감안하면 아직까지 뭐 출점 여력은 조금 있다고 보고요.
어.
그리고 이제 편의점은 이게 경쟁력 자체가 지금은 계속해서 어떻게 얼마나 새로운 수요를 창출을 하느냐, 이게 관점인데요. 편의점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끊임없이 이제 진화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산통부에서 발표를 하는 유통업체 매출 동향을 보더라도 작년 기준으로 어, 백화점에 의해서 편의점이 두 번째로 큰 매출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거든요.
예. 음.
특히 이제 불과 차이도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밖에 차이가 안 나서 올해는 과연 편의점이 백화점을 제치고 사상 최초로 오프라인 유통 매출 일 위를 달성하느냐, 이게 좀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직도 출점 여력이 더 남아있다.
네.
좀 솔깃한 얘기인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 이 BGF리테일 일 분기 실적을 보면은 매출은 좀 늘긴 했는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지금 거의 한 십오, 십이 퍼센트 가깝게 감소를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 배경으로 꼽으신 게 고정비가 많이 늘어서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한 고정비라는 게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어, 저희가 이제 판매 관리비에 포함되는 고정비 같은 경우는 가장 크게 작용을 하는 게 인건비, 물류비, 그리고 이제 임차료가 있는데요.
네.
그중에서 이제 임차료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본부 임차형 출점을 좀 전략적으로 강화를 하다 보니까 이제 본사의 투자가 좀 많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투자가 조금 늘겠지만 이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안정적으로 점포 운영을 할 수 있고 수익 확보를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이게 이제 투자 개념이 좀 크고요.
음. 아, 일회성 요인이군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실질적으로 비즈니스적인, 어, 펀더멘탈 자체가 흔들리는 건 아닙니다.
음, 그렇군요. 지금 마트들도 요즘 적자가 날 정도로 굉장히 경기가 어렵다는 건데 편의점 업계는 선방하고 있다라는 표현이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때문이라고 보십니까? 역시 뭐 관광객들 때문인가요?
어, 제가 홍보맨이기 때문에 일단 홍보를 잘해서라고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본인이 잘해서 그렇다.
네.
네. 잘못 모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편의점 같은 경우는 하루에 약 천육백만 명, 우리나라의 인구 삼분의 일이 방문하는 어, 소비 채널이기도 하고 그만큼 이제 수요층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시간이 갈수록 이제 기존의 이십, 삼십 대 젊은 분들뿐만 아니라 십 대부터 오십 대 중량, 중장년층까지 이제 소비층 자체가 확대가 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상품 구색도 기존의 뭐 음료 주류 그리고 뭐 라면 도시락뿐만 아니라 예전에 이제 대형마트에서 주로 구매하는 이제 쌀이라든지 정육 그리고 과일 야채 이런 걸로도 이제 확대를 하고 있고, 일 인 가구의 일단 증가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근거리 소비의 확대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좀 베이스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지금 해외에서 특히 우리 편의점들이 좀 먹힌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어느 정도길래 지금 잘 나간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어, 우선 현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희 씨유 같은 경우는 몽골과 말레이시아 그리고 이달 초에 이제 카자흐스탄을 진출을 했고요.
네.
지에스 이십오 같은 경우는 베트남과 몽골, 이마트 이십사는 말레이시아에 이어서 이제 올해 캄보디아도 진출 예정인데요.
네.
구십 년대 초에 이제 우리나라에 편, 처음 편의점이 들어왔을 때는 저희가 이제 해외 편의점들을 되게 벤치마킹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업력이 이제 쌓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브랜드와 K 편의점의 이제 우수한 시스템 이런 것들이 이제 해외 수출을 하는 사업, 산업이 됐다는 데 좀 큰 의미가 있고요.
음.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말에 업계 최초로 이제 글로벌 오백호점 됐고, 현지의 어, 연간 방문객들도 한 일억 명이 될 정도로 어, 반응이 좀 뜨겁고요. 특히 좀 몽골 같은 경우는 어, K 핫도그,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떡볶이가 전체 상품의 매출 일 위를 할 정도로 아, 네.
음. 어, 핫도그랑 떡볶이가 잘 나가는 거예요. 어.
떡볶이 같은 경우는 너무 잘 나가서요. 일반 떡볶이 말고도 로제나 짜장 떡볶이까지도 팔고 있습니다.
어, 예. 앞으로도 뭐 해외 사업이 계속 확대가 됩니까?
아, 그렇죠. 이제 저희가 이제 편의점 업계가 해외 진출을 함에 있어서는 특별히 이제 어떤 대륙이나 나라를 구분하지는 않거든요.
네.
다만 이제 물리적으로 한국하고 가까운 곳부터 뭐 우선 진출을 하고 이제 점진적으로 영역을 좀 넓혀갈 건데요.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편의점이 좀 성숙된, 편의점 시장이 성숙된 국가보다는 효율이나 수익성 측면에서 이제 좀 블루오션 시장을 적극 공략을 하고 있고요.
음.
편의점 사업의 특성상 이게 이제 한 국가의 경제와 함께 성장을 하는 업종이다 보니까 개발도상국 위주로 이제 출점을 하고 있는데 아직 뭐 편의점 문화가 없는 유럽 쪽도 저희가 공략을 할 수 있겠죠.
네.
근데 이제 저희 씨유 같은 경우는 아마 유럽 쪽만에 나간다면 포르투갈 정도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는데 그 이유가 이제 씨유가 포르투갈어로 좀 똥꼬를 의미하는 <laughs> 단어여가지고요.
포르투갈. 네. 네. 아, 씨유가요?
네, 고객이 들어오면 어서 오세요, 똥꼬입니다 할 수 없으니까.
어. 네. 아니, 웃기려고 모신 게 아닌데 <laughs> 개그를.
네. <laughs>
예. <laughs> 시, 포르투, 포르투갈은 어려울 것 같다. 뭐 이름을 바꿔서 나가시면 되겠죠.
네.
뭐.
이것도 이제 비하인드니까 이제 어, 재밌는 요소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뭐 그 외에도 혹시 우리 투자자분들이 좀 기대할 만한 뭐 계획 같은 거 있으세요?
어, 결국은 지금은 이제 편의점은 점포수의 싸움보다는 컨텐츠의 싸움입니다. 어떻게 점포수가 늘어서 외형 확장보다는 이제 컨텐츠를 통해서 고객의 새로운 수요를 창출하고 이제 어떻게든 가맹점 매출을 좀 올리는 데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얼마나 이제 차별화된 상품과 서비스 이런 것들을 누가 먼저 기획을 하고 그걸 얼마나 히트시키느냐 이런 싸움인데요.
음.
그게 이제 점포 매출이나 회사의 실적하고도 직결이 되니까요.
음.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최근에 연세우유 크림빵부터 어, 올해 같은 경우는 생레몬 하이볼이 워낙 히트를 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라면 라이브러리라든지 인천공항에는 스낵 라이브러리도 있거든요.
음.
그런 특화 편의점들이 굉장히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예. 지금 마지막으로 좀 민감한 질문일 수 있는데 업계 양대 산맥이 이제 비지에프 리테일하고 지에스 리테일 아니겠습니까?
네. 네.
두 회사가 좀 어떤 강점하고 한계점이 있는지 좀 명확하게 좀 객관적으로 분석이 가능하실까요?
아. 어, 일단 최근 몇 년 사이에 양사의 어떤 경영의 횡보를 보면요. 크게 이렇게 나눠질 수 있는데 저희 BGF리테일 같은 경우는 본업에 좀 집중을 했고 GS리테일 같은 경우는 외형 확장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편의점 전문 회사로서 이제 편의점 사업 자체를 키우는 좀 내실을 꾀, 꾀했다면 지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편의점과 슈퍼 그리고 이제 어, 홈쇼핑, 밀키트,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들의 이제 시너지를 이제 창출을 하는 데 집중을 했었고 둘 다 이제 장단점은 있습니다. 다만 이제 거기에 대한 성과 자체는 시장에서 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점을 좀 주로 얘기하시다면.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편의점만 이렇게 집중을 해오다 보니까요.
네.
이제 다른 사업 쪽으로 이제 확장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자체적으로 이렇게 어, 힘을 빌릴 수 있는 그런 주체가 좀 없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마켓컬리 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오프라인 어, 금융 쪽 같은 경우는 은행이나 아니면 뭐 토스 같은 곳 이런 쪽하고 이제 굉장히 발빠르게 제휴를 확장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음.
GS리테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사업 시너지를 이제 창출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이게 생각만큼 이제 진도가 좀 많이 안 나가다 보니까 아직까지 수익이 좀 안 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아직까지 이제 다시 좀 체제를 정비해서 다시 퀀텀 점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단점을 그렇게 막 얘기하셔도 회사에서 안 혼나나 봅니다.
아, 네. 굉장히 유연한 회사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듣죠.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BGF리테일의 유철현 수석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에이아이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